문장수집가의 명언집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세계의 훌륭한 명언들을 한데 모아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오늘은 테마 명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 언어입니다. 시작합니다. 달이 조류에 영향을 미치듯 언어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힘을 발휘한다. 리타 메이 브라운. 인류는 불평하고 싶은 욕망을 충족하기 위해 언어를 발명했다. 릴리 톰린. 침묵하는 사람보다 언어에 능숙한 사람은 없다. 샘 레이번. 철학은 언어를 무기로 하여 우리의 지성에 걸린 주문과 싸우는 전투이다. 루트비히 비트겐슈타인. 고결한 생각은 고상한 언어로 표현해야 한다. 아리스토파네스. 그림은 침묵의 시이며 시는 언어적 재능으로 그려내는 그림이다. 시모니데스. 언어는 오해의 근원이다. 생텍쥐페리. 생각은 현자처럼 하되 평범한 사람의 언어로 소통하라. 윌리엄 버틀러 예이츠. 인간 언어의 위대함은 눈앞의 당연한 일에만 매달리지 않도록 한다는 점이다. 루이스 토마스. 나는 오페라 음악이 어떤 언어로 쓰여지든 내가 알아듣지 못하는 한 신경쓰지 않는다. 에드워드 애플턴 경.